2023년 출시된 인디게임 8번 출구는 30분이면 클리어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룰은 간단한데요. 지하철 복도를 걸으며 이상현상을 발견하면 뒤로 돌아가고 없으면 앞으로 나아가라. 이를 8번 성공하면 탈출입니다. 스토리도 캐릭터도 배경 설정도 없죠. 오직 틀린 그림 찾기의 긴장감만이 플레이어를 사로잡았고 그것만으로 190만의 다운로드를 기록했습니다. 카와무라 겐키 감독은 이 미니멀한 게임을 95분짜리 영화로 확장하면서 게임이 주지 못했던 것들을 채워넣었죠. 영화는 라벨의 볼레로가 흐르는 만원 지하철로 시작합니다. 주인공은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끼고 스마트폰 화면만 응시하죠. 갓난아기가 울고 한 남자가 아기 엄마를 향해 민폐라고 고함을 칩니다. 지하철 안 모든 사람이 이 광경을 목격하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죠. 주인공 역시 이어폰 볼륨을 높일 뿐입니다. 지하철에서 내린 그는 전 여자친구에게서 전화를 받는데요. 임신 소식에 당황한 그는 대답을 회피하며 머뭇거립니다. 그러던 중 그는 어느새 끝없이 반복되는 하얀 타일 복도에 갇혀있게 되죠. 벽에 붙은 안내문이 규칙을 알려줍니다. 이상 현상을 발견하면 되돌아가라. 없으면 앞으로 나아가라. 8번 출구를 찾아 탈출하라. 원작 게임은 순수한 공포 체험인데요. 같은 복도를 반복해서 걸으며 미세한 변화를 놓치지 않아야 하죠. 포스터의 내용이 바뀌었는지, 문 손잡이 위치가 달라졌는지, 천장에서 뭔가가 떨어지는지, 틀리면 다시 0번 출구로 되돌아가야 하죠. 카와무라 겐키 감독은 이 기계적 반복을 윤리적 시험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감독은 반복되는 복도는 우리의 일상 루틴을, 그 안의 이상현상은 주인공 혹은 사회 전체가 감추고 있는 죄와 불안을 상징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영화 속 이상현상들은 주인공의 죄책감이 구현된 형태입니다. 락커 안에서 들려오는 아기 울음소리, 바닥을 기어다니는 기형적인 쥐떼, 천장에서 뚝뚝 떨어지는 핏물, 이것들은 그가 외면했던 아기와 책임지지 못할 임신, 그리고 낙태하는 선택지를 암시하죠. 단테의 신곡에서 연옥은 죄를 씻는 공간인데요. 지옥도 아니고 천국도 아닌 중간지대에서 영혼들은 자신의 죄를 직면하며 고통받죠. 영화 속 지하도는 바로 이 연옥처럼 그려집니다. 주인공은 8번 출구에 도달하기 위해 자신이 외면했던 순간들을 반복해서 마주해야 하죠. 게임에서는 그저 실패였던 것이 영화에서는 속죄의 과정으로 의미가 확장됩니다. 여기에 일본 사회에서 메이와쿠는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를 뜻하는데요. 이는 공동체 질서를 유지하는 미덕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극단적 무관심을 정당화하는 논리가 되기도 합니다. 지하철에서 우는 아기는 민폐가 되고 그 엄마는 고개를 숙여 사과해야 하죠. 주변 사람들은 개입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남의 일에 끼어드는 건 역시 민폐이기 때문입니다. 이 문화는 한국 사회에도 그대로 적용되죠. 노키즈존 논란, 지하철에게 아기에게 쏟아지는 눈총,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다라는 비난. 우리 역시 타인의 불편함에 무감각해지고 개입하지 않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영화가 날카롭게 포착한 것은 바로 이 지점인데요. 가해자도 문제지만 진짜 문제는 방관자들입니다. 주인공을 포함해 아무도 나서지 않는 그 순간 공동체는 이미 무너진 것이죠. 주인공 남자가 기차 안에서 가엾은 여성을 위해 목소리조차 내지 못했다면 어떻게 자신의 아이에게 롤모델이 될 수 있을까요? 지하도에 갇힌 주인공이 직면하는 것은 괴물이나 유령이 아니고 자기 자신의 비겁함이었습니다. 촬영 또한 게임의 감각을 충실히 재현했는데요. 영화는 1인칭 POV 롱테이크로 시작해 관객을 즉시 주인공의 시점으로 끌어들이죠. 이후 3인칭 시점으로 전환되지만 카메라는 주인공의 뒤통수를 따라가거나 정면에서 그를 바라보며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영화는 같은 공간을 반복해서 보여주면서도 관객이 지루함을 느끼지 않도록 시점과 앵글을 교묘하게 조절하죠. 그리고 라벨 자신이 음악이 없는 음악이라고 표현했던 볼레로는 같은 리듬과 멜로디를 반복하며 점점 고조됩니다. 영화의 구조와 완벽하게 일치하죠. 오프닝에 흐르던 볼레로는 엔딩에서 다시 등장합니다. 원작에서는 출구가 올라가는 길로 게임이 끝나게 되지만 영화는 지하로 향하는데요. 주인공이 다시 지하철로 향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었겠죠. 그의 상황은 지하철을 내리기 전과 똑같습니다. 아기가 울고 남자가 고함을 치죠. 그리고 이어지는 주인공의 선택은 진짜 8번 출구를 찾은 순간처럼 연출됩니다. 8번 출구는 완벽한 영화가 아닙니다. 좋은 아이디어들이 때로는 지나치게 직설적으로 전달되고 소년이 등장하는 후반부는 다소 교훈적으로 흐르는 감이 있죠. 그럼에도 이 영화가 성취한 것은 분명합니다. 게임은 공포를 주지만 영화는 질문을 던지죠. 우리는 왜 외면하는가? 언제쯤 용기를 낼 것인가? 8번 출구는 정말 존재하는가? 탈출 이후 우리는 달라질 수 있는가? 영화가 끝나고 극장을 나서는 순간 관객들은 자신만의 8번 출구를 찾기 시작할 것입니다.